안녕하세요. 환상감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본격적으로 가난을 탈출하고자 할 때 필요한 이야기를 집중적으로 하려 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한 달에 백오십만 원을 투자하지 않으면 자산 불리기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를 지금부터 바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사람은 선형적으로 생각합니다. 리니어하게 생각하죠. 무슨 말이냐? 쉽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이백만 원의 월급 받는 사람이 일 년 뒤 얼마 벌 수 있을지를 생각해 봅시다. 잘하면 이백삼십만 원, 이직 잘해서 삼백만 원 받는 회사로 가겠지로 생각의 흐름이 이어집니다. 왜냐하면 연봉 협상이 뻔하거든요. 인플레이션만큼만 오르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거 빼고는 이직밖에 없고요. 통계청 자료를 가져와 봤습니다. 이천이십 년 물가를 백이라고 쳤을 때 이천이십삼 년은 백십삼 점 육구 퍼센트 올랐습니다. 십삼 점 육구 퍼센트가 오른 거죠. 임금은 어떨까요? 전국 임금은 이천이십 년 삼백사십사만 칠천이백팔십칠 원이 이천이십삼 년엔 삼백팔십사만 삼천백구십일 원이 되었습니다. 십일 점 사팔 퍼센트가 오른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어떤가요? 월급이 물가보다 이 점 이일 퍼센트 적게 오른 겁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오천만 원을 벌고 있었다면은 삼 년 동안 백만 원이 넘게 가치가 떨어진 겁니다. 갈수록 삶이 팍팍해지니까 느낌이 아니라 실제인 겁니다. 이런 월급 인상률은 당연히 불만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환경 속에서 이백만 원 버는 사람이 일 년 뒤에 삼천만 원 벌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이렇듯 사람의 뇌는 과거와 현재를 자로 긋고 그 자로 그은 선으로 미래를 예상하고 설계합니다. 뇌가 그렇게 작동합니다. 저는 이 방식을 리니어하게 생각한다 혹은 선형적으로 생각한다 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나 자산은 어떨까요? 자산은 그렇지 않습니다. 월급이 천천히 선형적으로 늘어나거나 오히려 줄어드는 대신 자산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그리고 돈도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기하급수적이라는 용어를 자주 쓸 텐데요. 기하급수적이라는 단어의 뜻은 쉽게 말해 매우 빠르게 증가한다는 뜻입니다. 반대 단어부터 설명하면 빠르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기하급수적의 반대 단어는 선형적입니다. 여러분이 일 원을 저금통에 넣고 다음 날도 일 원, 그 다음 날도 일 원, 그 다음 날도 일 원, 그 다음 날도 일 원을 넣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총 일 원을 다섯 번 넣었으면 오 원입니다. 꾸준히 차근차근 하나씩 올라가는 거죠. 이 모습이 선형적으로 증가하는 모습입니다. 이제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한다는 표현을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일 원을 저금통에 넣고 다음 날은 이 원, 그 다음 날은 사 원, 그 다음 날은 팔 원, 그 다음 날은 십육 원 이렇게 돈을 두 배씩 넣고 저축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일까요? 삼십일 원입니다. 더한 것은 똑같이 네 번이지만 선형적인 것과 기하급수적인 것은 차이는 크게 납니다. 그리고 그 차이는 갈수록 폭이 커지죠. 그래서 그래프로 꺾어서 높아지는 모습이 됩니다.
엠투 통화는 현금, 예금, 적금, 주식, 채권 등의 형태로 표현되는 통화량의 총합을 의미합니다. 경제의 유동성을 나타내는 중요한 지표 중 하나이고요. 인플레이션을 예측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한마디로 말하자면 엠투는 세상에 퍼져 있는 돈의 총량을 표현한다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이 그래프는 한국의 엠투 통화량입니다. 이것도 점점 더 가파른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죠. 미국도 볼까요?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점점 더 증가하고 점점 더 시간이 지날수록 그래프의 기울기가 가팔라지다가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팍 늘었습니다. 정말 수직으로 늘었죠. 이렇게 돈이 늘어난 대가를 우리는 지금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률이라는 고통으로 되받고 있는 중입니다. 사실 이 그래프는 잔인한 겁니다. 내 월급보다 더 빠르게 돈이 늘어난다는 거죠. 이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왜일까요? 수요와 공급 법칙에 의해 흔해지면 싸진다는 이론 모두가 알고 계시죠? 돈이 귀하면 돈이 비싸겠지만 돈을 마구 찍어내 돈이 흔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돈의 가치가 떨어집니다. 돈의 가치가 점점 더 빠르게 떨어지는데 내 월급 상승분만으로는 그 속도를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월급은 인플레이션만큼만 오르거든요. 이 거지 같은 가난의 굴레를 벗어나기 위해선 방법이 단 하나뿐입니다. 나도 선형적으로 생각하는 것에서 벗어나고 내 월급과 월급 외 벌이도 선형적인 흐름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반드시요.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요? 나의 모든 자원을 이용해야 합니다. 월급으로 내 생활비를 벌고 내 시간을 투자해 부업 소득을 만들어 추진력을 일 차로 얻고요. 이 차로 투자한 금액을 빠르게 늘려 자산에서 나오는 소득으로 이 차 추진력을 얻어서 인플레이션을 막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초기 자산을 모으는 속도가 빨라야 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요. 제가 본 영화 중에 스피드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저는 할머니 댁에서 그 영화를 처음 봤는데요. 그 영화의 시나리오는 이렇습니다. 엘에이 경찰은 폭탄 테러리스트가 자신이 탄 시내버스에 폭탄을 설치하고 버스의 속도가 팔십 킬로미터 이하로 떨어지면 그 버스가 폭발하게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요. 그 위기 상황에서 버스에 탄 모두를 구하기 위해 노력하는 과정을 그린 영화입니다. 버스를 세울 수도 없으니 폭탄 해체반을 부를 수도 없고 혹은 느긋하게 전화하며 폭탄을 해체할 수도 없습니다. 제약된 공간에서 지원을 받을 수도 없는 상황에서 위기를 헤쳐나가는 긴박감이 흥행에 성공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영화와 똑같습니다. 돈을 속도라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저는 그 최저 속도를 백오십만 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한 달에 백오십만 원 이상을 투자해야 합니다. 인플레이션을 따라잡기 위한 속도인 거죠. 백오십만 원이면은 오 년 뒤 일억이 됩니다. 여러분이 저축을 하든 투자를 하든 오 년 뒤에는 일억 혹은 그 이상이 될 것이고 그 일억이 오 년 뒤에 연간 팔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다 준다면 일 년에 팔백만 원의 수익을 가져다 주는 겁니다. 만약 내 월급이 사백만 원이라면 일 년 십이 개월은 똑같은데 십사 개월치의 월급을 얻는 거죠. 나는 작년과 동일한 일을 하지만 이 개월치의 월급을 더 받는 거죠. 뭐 때문에 더 받는 거죠? 그 일억 때문에 받는 겁니다. 일하고 내 돈도 일하는 시스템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정리합니다. 월급만으로는 절대 인플레이션을 따라잡지 못합니다. 후의 잔인한 그래프를 기억하세요. 세상에 돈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수록 내 월급의 가치가 빠르게 줄어들어 거지가 됩니다. 그런 무시무시한 인플레이션을 무찌르려면 초기 자산과 시간의 합동 공격이 필요합니다. 그렇기에 나도 빠른 시기에 초기 투자금 시드를 크게 늘려놔야 합니다. 백오십만 원으로 투자를 시작하시고 팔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을 목표로 하세요. 지금 당장은 백오십만 원의 투자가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좀 힘들다고 불평하며 하지 않거나 남들 하는 거 다 하고 지낸다면은 나중엔 더 많은 돈이 필요할 겁니다. 그땐 너무 늦습니다. 영영 골든타임을 놓치게 됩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고 카페에서 월 백오십만 원 투자 인증하는 월 백오 챌린지를 시작하세요. 다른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을 위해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인생 우상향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